를 한번.
말뜨 블루베리.
이게 굉장히 맛있는 샴, 미국에서 이탈리아 프로세코를 따라한 샴페인입니다.
아, 그래요?
맛있습니다. 그리고 쌉니다.
저렴이네요, 저렴이.
<laughs>
근데 진짜 싸다. 5,000원이잖아, 지금.
그쵸, 맛이 없어요.
5,000원. 아, 그래요. 가짜처럼 생긴 아이들.
그러니까 왁스.
<laughs> 아보카도 진짜 싸네?
아보카도.
3개에 5,000원이야?
1,000원 아니지, 한 7,000원? 국물이니까.
아, 그러면 엄청 싼 건 아니네.
미국의 <laughs> 고구마입니다.
클래스가 다르죠.
파타테 아메리카노입니다. 굉장히 행복합니다. 여기 사시는 분 같아요.
세상에나. Organic, organic.
Organic 시 들고 다닐 것 같은 그런 당근이다.
<laughs> 만화에서 보던 당근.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약간 그 곰돌이푸 이런 거에 나올 것 같아.
맞아.
오!
맞아.
오! 티거가 먹을 것 같이 생겼어. 오! 파 두께 어떡할 거예요?
아이스크림 케이크.
우와. 미국 클래스. <laughs> 캡터 볼 때는 찍지도 않고.
어? <laughs>
이거 너무 맛이 없게 생겼다.
맞아. 오렌지인가?
오렌지?
근데 오렌지 맛은 안 나지 않았어?
그냥 맛있었어. 성분이요.
<laughs> 그냥 맛있었어.
응.
성분은 fig, sugar 똑같아. 오렌지 똑같네 저거랑. 다를 바가 없네. 그냥 자에 들어있다는 거. 귀여운 자에 들어있다. 여기 또 있다.
우리가 아까 하나 집었죠? 마트를 터셨는데요.
<laughs>
어떤 걸 터셨는지.
Salt and vinegar.
찍어줘.
어떻게 읽는 거죠? 우트즈? 모르겠어요.
UTG.
UTG? 우츠? 무려 거의 5,000원에 달하는 <laughs> 가격을 자랑하는?
아닌데요? 2, 4.
아니, 한국 돈으로 하면 8,000원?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3.79, savings 79 cents, 99 cents.
할인을 해주네.
몇 개 치즈.
치토스 맛.
치토스 맛.
1.99,
채, 시나몬 크런치.
응, 이거 맛있대요.
1.49,
린스.
린스.
<laughs>
좋대요. <laughs>
성분이 좋은.
4.99,
맞아.
맛보신다고 산.
<laughs> Salty
1.69, savings
<laughs>
캐러멜님이시잖아요. 이거 샀어.
44 cents,
Zero sugar almond
아, zero sugar예요?
1.49, savings 50
butter.
이거는, 이것도,
cents.
Protein bar, zero sugar.
이거.
1.79. Savings 12
맛보다가 어, 이거 뭐지?
또 샀어?
cents.
이거 안 건데?
아, 오케이. 안 하시고 다음 거는 코코넛 초콜릿.
5.99.
그리고 이거
한다고 하고 이거 뺐나 봐.
아, 개강추하신.
Sure, all items before placing them in the bagging area.
Please continue scanning.
된 건가? 이거 실수도 됐지. 됐어?
아, 여기 다시 통과하라는 건가? 뭐야? Please scan all item before.
Please wait. Help is on the way.
밖에서 가지고 들어왔더니 뭔가 이렇게 나가는 건가?
이거?
이거 뭐죠? 아, 스킨.
돼지 껍데기.
네네, 돼지 껍데기.
1.99.
응.
보스턴 크림 파이.
보스턴 크림 파이. 보스턴에서만 먹을 수 있는 보스턴 크림 파이.
<laughs> 그런가?
모르죠. 보스턴에 왔으니까요.
1.99. Savings
이것은 아주 핫한,
네.
99 cents.
유튜브에서 아주 핫한 snowball. 과연 무슨 맛일지. 생긴 것은 약간 경단!
1.69.
그니까.
왕큰이 경단처럼 생겼는데요.
How many store-provided bags did you use today?
얼마죠? 32불? 오, 완전 선방했어요. 1시간짜리 치고 아주,
아주 절약을 많이 했습니다. How many store bags did you use today?
스타벅스. 이걸 먹기로 했습니다. 멜론 버스트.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화이트 초콜릿 마카다미아 크림 cold brew. 연어 먹어. 근데 먹어 먹기는. 귀엽다. 텀쿠.
너무 웃기네요.
되게 clean해 보이는데 <laughs> 실상은
굉장히 더러워요.
첫 끼, 첫 끼.
웃기다.
Go go. 크림 마카다미아 크림 cold brew. WMCC. 맛있어. 지방? 아니. 맞지. 정말 그냥 과자 먹고 싶을 때 대체할 수 있는.
그나마 맞나 그게?
괜찮을 것 같은데?
탄수화물 빵. 근데 좀 시즈닝을 잘하면 괜찮을 것 같아.
이거 차라리 약간, 시즈닝만 들어가면, 얘 저 오리지널이잖아.
근데 이건 시즈닝 없었잖아.
없었지?
아직.
괜찮은데, 근데?
간장지.
그죠?
와사비 찍어 먹어봐. 5점? 안 그럴듯해. 그래서 과자 먹는 그냥
이건 지금 껍데기인 거잖아.
리얼 지방.
lad로 만들었다는 거 보니까 아닌가?
그러니까 lard를 만들고 남은 걸로 원래 만드는 건데 집에서 하니까 이게 완전히 기름을 빼기가 너무 어렵더라고.
걸로 만든 건가? 그렇다며.
그래서 그냥 와사비
이거 메론 맛이야, 그러면?
메론 머스트니까 메론 맛 아닐까?
그지?
<laughs> 나는 무슨 맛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딸기
메론이 다 싹 먹으면 메론인가?
그런 베리인가?
메론 소다, 그 일본에서 먹는 메론 소다에 비슷한 향이 있어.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맛있지?
너무 맛있는데?
맛있지?
이거 아이스크림 녹은 맛.
어. 끝에 약간 초콜릿 맛 나고, 화이트 초콜릿 맛 나고.
맞아 맞아. 맛있다.
Salted caramel. 근데 약간, 아, 우리 잘 골랐네. 에너지 한 걸로.
어, 지금 우리에게 딱 맞는.
응. 이거 나름 글루텐 프리야.
그니까. 그런 거네. 이거 약간 땡긴다, 계속.
괜찮지 않아?
막
저는 괜찮은데?
많이 사가. 우리나라에도 팔잖아, 피그미. 피그미.
어. 얘는 근데 확실히 슈가가 있어요. 그치, 허니니까.
아, 그래?
근데 막 다 재료가 오가닉이야.
어.
오가닉 쌀가루, 오가닉.
그래서 이게 약간 녹여가지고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어? 엄청 맛있는 냄새.
맛있을 것 같아.
너무 시나몬.
꿀, 꿀.
맛있다.
우리 둘 다 시계가 없구나.
그죠? 맛있게 먹어.
늦으면 안 되니까. 알람 한 번만 맞춰봐.
어? 가야 돼.
30분에 알람 맞춰놓으라고 하려고 했어.